혹 우리 아이가 학습지를 억지로 억지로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학습지만 보면 도망가는 아이라면 아이의 기질을 파악한 다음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학습지를 선택하면 실패할 확률이 떨어집니다. 아이들의 소중한 미래를 생각하며 교육하는 맘스터디를 믿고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맘스터디입니다. 맘스터디에서는 아이들과 쉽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모님들 계속 봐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이의 기질에 따른 학습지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우리 아이는 어떤 기질을 가진 아이인지 파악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아이 기질에 따른 학습지 어떤 것을 선택할지 알아볼까요? 부끄러움이 많은 아이는 일주일에 한 번 방문하시는 선생님이 너무 낯설고 부끄러워서 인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엄마 뒤에 숨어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대답도 잘 하지 않고요. 이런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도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하는 확률이 떨어집니다. 아이가 대답을 하지 않으면 선생님은 아이가 얼마만큼 알고 있는지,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알고 있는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은 앞주에 배운 내용을 확인을 하고 정해진 시간에 또 새 책으로 진도도 나가야 하는데 대답을 하지 않는 아이라면 아이가 얼마만큼 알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학습 내용을 이해를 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학습 상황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진도 나가는 수업만 하다 보니 아이의 학습에는 큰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성향이라면 부모님께서 온라인 학습지를 선택을 해서 부모님께서 가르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활발한 아이는 다른 아이와 함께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리고 경쟁하는 환경을 좋아하는 성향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친구보다 내가 더 예쁘게 잘하고 싶고 친구보다 조금 더 빠르게 진도를 나가고 싶어하는 아이들의 그런 욕심 때문에 음, 친구랑 함께 공부를 했을 때 더 좋은 효과를 봅니다.
주의가 산만하고 주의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학습지 선택만큼이나 아이를 가르치는 선생님의 선택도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님께서는 미리 선생님을 만나서 아이의 특성과 아이에 관련된 것들을 모두 다 의논을 하신 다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엄마랑 유독 호흡이 잘 맞는 아이들은 방문 선생님이 없는 학습지를 선택을 해서 아이와 놀면서 아이와 놀이하면서 학습을 해주면 매우 좋은 효과를 봅니다. 일곱 살, 여덟 살에 온 친구들 중에서 학습지 경험도 없고 교구 수업 받은 경험도 없고 다른 공부방에 다닌 경험도 없는데 척척척척 술술술술 잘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부모님께 어떤 교육을 시켰습니까? 하고 여쭤보면 부모님은 어, 아이하고 놀아줬을 뿐 학습지며 그 어떤 교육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엄마랑 호흡이 잘 맞는 아이는 이처럼 엄마가 놀아줬을 뿐인데 아이는 엄마의 모든 것을 그대로 다 받아들인 친구랍니다. 아이들에게 최고의 선생님은 엄마라는 거 잊지 마세요. 아이의 기질에 따른 학습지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귀하고 소중한 우리 아이 훌륭하게 자랄 수 있도록 저와 함께 노력해요. 대한민국 엄마 아빠 힘내세요. 화이팅! 다음 시간에도 부모님들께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아이들의 소중한 미래를 생각하며 교육하는 맘스터디를 믿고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요. 맘스터디에 있는 영상으로 복습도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